공동주택은 많은 사람이 거주하는 공간인 만큼 화재 발생 시 일반 주택에 비해 인명피해가 클 수 있습니다. 이런 까닭에 공동주택에는 다양한 피난 설비가 마련되어 있는데요. 하지만 이를 제대로 알지 못하거나 사용법을 몰라 해마다 400명 이상의 사상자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정에 이와 같은 피난 설비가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이것이 바로 하향식 피난구인데요. 하향식 피난구는 발코니를 통해 위아래 세대를 서로 연결하는 일종의 간이 사다리입니다. 화재 발생 시 하향식 피난구를 통해 아래 세대로 안전하게 대피할 수 있습니다. 먼저 하향식 피난구 덮개를 열기 전 안전장치인 열림방지 장치를 분리합니다. 덮개를 완전히 열고 덮개의 관절을 밀어 고정합니다. 사다리 고정장치를 눌러 사다리를 펼칩니다. 사다리를 통해 아래층으로 안전하게 대피합니다. 하향식 피난구는 이처럼 위층과 아래층 교차로 설치되어 안전하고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화재 시 계단을 통해 안전하게 대피하는 것이 우선이지만 그렇지 못할 경우 하향식 피난구를 사용하여 아래 세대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하향식 피난구 덮개가 열리면
피난 사다리가 동작하였습니다. 피난 사다리가 동작하였습니다.
해당 층과 아래층 세대에 이와 같이 경보음이 울립니다.
피난 사다리가 동작하였습니다. 피난 사다리가 동작하였습니다.
덮개 개방 시 경비실이나 관리실에서도 개방 여부를 확인할 수 있어 보안 문제는 물론 안전사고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공동주택에는 소방시설 법령과 건축법령에 따라 다양한 피난 설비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나와 내 가족의 안전을 위해 우리 집에는 어떤 피난 설비가 있고 사용법은 어떻게 되는지 꼭 살펴보세요. 소방청과 한국소방안전원은 언제나 국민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